제십팔 대 실성왕이에요. 의희 구 년 계축년인 서기 사백십삼 년 평양주에 큰 다리가 완성되었다. 여기에 대해서 일연 선생님이 아마도 남평양인 듯하다 라고 했어. 왕은 이전 왕의 태자인 눌지가 매우 덕망이 있는 것을 꺼려하고 그를 해치고자 하였다. 그래서 고구려의 군사를 청하고 거짓으로 눌지를 맞이하였다. 그러나 고구려 군사들은 눌지가 어진 행실이 있는 것을 보고 곧 창을 거꾸로 돌려 오히려 실성 마립간을 임금의 자리에서 물러나게 하고 눌지를 왕으로 삼은 뒤 돌아갔다.